코러스 좀 지도해줄 정말 대단한 가수를 한 분 모셨다.
아, 그러니까 보컬도 좀 가르쳐주고 코러스도 해준다는 얘기 아니야?
아, 아, 코러스도 같이 하고 보컬도 같이 하고.
그래, 그럼 저 불러. 누구야?
부를게.
그래요. 뭐 오면
얼마나 예를 갖춰.
박수 그런 박수를 쳐.
철이야.
어이!
철이?
아, 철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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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
어!
야.
어, 형님. 야, 승철이 형이 온 거야?
승철이 형 앉아요. 앉아.
이 이상이 어딨니?
너무 부담되지 않아?
오늘 하루 종일 답답하실 텐데 괜찮겠어요?
정신력으로 한번 버텨보죠 뭐.
아니 근데 진짜 아 진짜 승철이 형 오늘 좀 여러 가지 해줘야 돼.
그래.
우리 대학가요제 무대 나가거든요.
해줘야 되는데. 일단 엄청나게 큰데.
그 엄청나게 큰 무대인데.
어떻게 노래를 들어볼래?
예, 노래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는데. 어, 상태 일단
아, 표정 노래를 야, 이런 표정 처음이야.
이 노래 사실 잘 몰랐었거든요.
아니 이게 왜냐면 그냥 처음에 그냥 느낌을 보는 거니까 뭐 부담.
자, 마음 편히.
네.
너 자신 있게 해봐.
쫀다. 너
승철이 오빠
선배님 앞이니까.
야, 우린 뭐 선배 아니니? 야, 그럼.
가수 아니에요.
야, 내 앞에서 다들 같은데.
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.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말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.
음, 맞아.
아, 가만있어 봐.
오케이.
어때?
인영 씨는 한 가지 걱정되는 게 뭐냐면 그렇게 부르면 참 노래가 잘 올라올 것 같긴 한데 라이브를 뚫고 나올 수가 있을까라는 걱정이 조금 좀 들 것 같아요. 라이브에서 보컬의 소스가 악기에 묻힐 수가 약간 있는 느낌이.
어, 그럼 그렇구나.
음.
그럼 어떻게 하면 돼, 그거?
또 이렇게
그거는 이제 스스로 이제 모니터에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나 어떻게를 한번.
나 어떻게도 한번 해봐요.
어, 나 어떻게?
나 어떻게 너 갑자기 가버리면 잠깐만.
박자
박자 박자.
아, 잠깐만 잠깐만. 그게 아니라 아, 잠깐만. 아니야 아니야 난 하는데. 아, 건반을 왜 그렇게 쳐요? 아, 나 할 때는 힘없이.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
알았어. 노래부터 들어가.
분위기에.
나 어떻게 나를 두고 떠나가면
지지 않냐?
잠깐만요. 연주가 좀 틀린 것 같은데.
원래 이렇게 핑계가 많아요?
아, 원래 그래요.
딱 봐도 알잖아. 딱 봐도.
아니 근데 이거는 아, 다시
시작.
몰래 다짐했던 비밀이 있었나. 다정했던 내가 상냥했던 내가 그럴 수 있나.
아니.
야,
나 이상하잖아.
지금 목소리가 안 나오잖아.
음 그래. 근데 제가 네.
솔직하게 얘기해줘. 워낙 친한 걸 알지만 진짜 이거
아니, 아니. 지금 탁재훈 씨는 노래를 너무 잘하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
음, 실력은 있으면서.
네.
<laughs> 나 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리면 가난다 때 딸을 두고 살아갈까. 그냥 이렇게 편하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너 갑자기 막 이렇게 하면 약간 좀 트로트스럽고.
던지면서 나 어떻게 불러봐.
나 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리면 나 어떡해 너를 잃고 살아갈.
오, 아까보다 좋은데 느낌이?
그리고 마이크를 쓸 때 하이로 올라갈 때는 이렇게 되면 계속 힘드니까 이렇게 하면 좀 더 쉬웠거든요. 코에다 갖다 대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. 그러니까 A A A 이거 하고 A 이거 하면 또 어. 나 이거 하고 나 하고 또 틀리거든. 네, 그러니까 그거는
나!
나! 아니, 너무 아니 이해되는 이 정도 이 정도.
이렇게 뭐 이렇게 막 가지 말라고 소리쳐 이렇게 가지 말라고 말했어 이렇게.
아.
나 코로 가는 건 한 번도 못 봤는데.
네, 그렇게 해서
다, 다정했던 내가 상냥했던 내가 그럴 수 있나.
어, 좀 낮은 것 같아.
어, 좀 낮은 것 같은데 듣기에?
야, 이걸 코에 대니까 다르네.
그게 왜 그러냐면 그게 마이크 여기서 내면 목에서 내다가 쭉 올리면서 두성하고 반가성이 이렇게 싹 살짝 섞이게 돼요.
아니 근데 그게 그 누구한테 배운 거야 아니면 터득하신 거예요?
터득한 거예요.
같은 가수인데 왜 몰라?
다 알진 않아요.
아, 저 오래된 가수 아니야.
아, 그래서 그런 건가?
잘하시는.
너, 너 봐. 너 코러스 한다 했으니까.
아니 그러니까 코러스 같이 해야지.
아니, 둘이
아 코러스 튀어야지.
One, two, three, four.
이 세상 어느 곳에서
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뭐 이렇게 아무 일 없구만.
아니
사실 음악 오래 한 이십사 년 했는데 이렇게 당황스럽고 민망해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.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돼?
아니 음악하는 사람도 이렇게 배타적이야.
방송이
아니 지금 개그맨 둘 갖고 지금 너무 놀려먹네.
아니 여기서 보컬이잖아요.
자기가 자신 없으면 개그맨이라고 그러고 잘하면 밴드라 그러고.
당신도 회색 분자야. 개그맨 같기도 하고 뭐 가수 같기도 하고.
아니, 근데-
아, 난 아무 말 안 하잖아.
구라하고 정모하고 절로 가, 가서 그냥
그래, 셋이서 코러스를 해보자.
곁에 있.
일로 와.
이 세상 어느 곳에서
이 세상 어느 곳에서
그대 숨결
느낄 수 있어요.
구라 좀 너 그게 너 립싱크하는 거야?
나까지 네, 나까지 음
크게 했어. 내 목소리만 들리잖아.
자 아니 근데 지금 코러스라는 게 <coughs> 화음을 나눠야 되지 않나?
그럼 no problem 내가 하는데.
네, 저, 제가 낮은 음을.
어느 곳에서
이 세상 어느 곳에서
그대 숨결을
느낄 수 있어요.
오! 좋잖아, 좀 낫잖아.
플랫됐어.
아니, 아니, 그, 괜찮아. 그 정도만 해도 훌륭해, 지금.
다 포기하신 것 같은데.
승철아, 너무 빨리 포기하지 마.
아니, 빨리 가야 될 것 같아.
저 대충 하고 갈라 그래 지금.
아, 진짜 깔끔하게 해주세요.
야, 네가 승철이라도 하고 싶겠냐, 이거?
아니, 형, 우리도 다 그런 거 느껴요.
아니, 식은, 어, 식은땀이 나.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제가 설렁설렁하는 거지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찝어주는 거예요.
그럼. 야, 중간 박수 한번 쳐라, 중간 박수.
정이 다 됐잖아, 일단. 이러면 구색이 딱 나오잖아.
그래. 온 김에 나 어떻게까지 다 해줘.
네.
나 어떡해.
나, 나 어떡해!
나 어떡해.
어떡하냐고!
얘 어떡해.
아, 그만해, 그거.
잠깐, 잠깐, 아니, 아니, 잠깐만, 구라 씨.
아이.
이게 옷을 입었을 때 아무리 좋은 옷 줘도 어, 이- 괜찮아.
내가 쭈삣하면 안 된다고?
이런, 아, 그냥 나 어떡해 이렇게 딱 그냥 멋있게 해줘야지.
아.
계속 그냥 그 개그로 가면 뭐 뭐래도 개그지 뭐.
아. 아.
그다음에 어떡하란 말은 하지 말고 그냥 나 어떡해만 계속.
나 어떡해! 아, 그, 아니,
어떡하란 말이야? 아, 네가 네 일 알아서 해. 왜
김구라 씨가 동생이에요?
아니, 형, 형.
여기 정말 웃긴다.
형, 형 다행이에요.
야, 이게 디- 뭐 이게.
내가 동생이었으면 욕 무지하게 얻어먹었어.
끝났지, 여기는.
제일 많이 욕먹을 스타일이지. 동생이었으면.
나 그래서 일찍 태어난 거야. 우리 엄마가 너 욕먹, 욕먹는다고 일찍 태어나라 그래가지고.
그럼 지금 연주를 좀 해보자.
응. 나 함께부터 해.
다정했던 내가, 상냥했던 내가 그럴 수 있나. 나 어떡해, 나 어떡해, 나 어떡해, 나 어떡해, 나 어떡해, 나 어떡해, 나 어떡해.
오, 좋은데? 그 이게 기, 기본이 <clears throat>
지금 황당하신 건 아니죠?
아니, 아니 좋아, 너무 좋아.
이건 괜찮잖아.
아, 좋았어. 아까 잠깐 제가 가르쳐드린 것대로 너무 잘하셨고 개인적인 연습만 열심히 하면 뭐 완벽할 것 같은데.
근데 이제 문제는요. 악보를 안 보고 하는 상황은 달라진다는 얘기죠.
아, 그럼 외워야지 뭐 우리가 각자.
그건 연습이지.
외워야지.
그건 연습이지. 그걸 승철이가 어떻게 해줘?
아, 이왕이면 그것까지 좀 해주시면 오신 김에.
잠깐만, 그러면 그대에게도 한번 가보자.
응.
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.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언제나 그 곁에 있겠어요.
탁천 씨, 둘 중에 하나 골라요. 놀든지 기타를 잘 치든지. <laughs> 뭘 골라요, 하여튼.
아니, 고를 수가 없어요.
어? 탁천 씨가 거기서 backing 해줘야 될 텐데. 그 중요한 건 이게 합주실에 와서 연습하면 안 되고 연습은 각자 개인이 해서 여기서 맞추는 거지, 합주라는 게.
그렇지, 맞아.
어, 여기는 연습실이 아니고 합주실이에요.
합주.
연습실은 집에 연습실이어야지. 그러니까 집에서 연습을 하시고 여기 와서 합주를 하고 이렇게 해서 좀 어쨌든 대한민국 최고의 가요제에 나가서 선을 보이는데 어, 어쨌든 그 리플 많이 안 달리고 <laughs> 악플 많이 안 달리게 예. 어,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네.
아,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, 형.
행운을 빌겠습니다.
아, 형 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들어가. 들어가세요, 형님.
수고하셨습니다, 형.